박지수.
와, 이거는 뭐. 자, let's go!
하나, 둘, 셋.
최양락! 선배님!
투!
어제 문자 했는데.
투!
하나, 둘, 셋.
제시!
오! 눈누나!
긴장돼!
예.
그래서 난 너누나.
하나, 둘, 셋.
야! 현주. 야!
현주.
규현아!
또 시작됐네.
고대 전설 아냐.
거기서 봤는데.
농구계 레전드.
알죠, 예, 알죠.
요즘 또 방송 열심히 하고 계시고.
예, 너무 잘해요. 현주엽.
야, 니네 다른 거 괜찮은데 서장훈은 틀리지 마라. 전화 온다. 그래, 아예 초반 그래 뭐. 근데 한 번을 못 가네 편도를. 와, 좋았는데.
말리면 계속 말리니까.
그치. 공기도
공기인데.
제가 1번 한번 할게요.
오,
극복.
좀만 집중하면 할 수 있어.
진심인데요. 즐겁지가 않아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톡톡톡. Let's go, let's go, two.
진짜.
봉, 봉.
와그. 난 긴장 안 하고 해야겠어.
와그.
그 포즈로 맞추시는 거죠?
예. 저러고 틀리면 더 재수 없는데. 와, 진짜.
지하자! 좋다!
가보겠습니다. 2. 하나, 둘, 셋.
임영웅!
와, 그런 거 하지 마. 큰일 났어.
하나, 둘, 셋.
톰 크루즈!
오! 오, 깜짝이야. 나 순간 한국 사람인 줄 알았어. 한국 사람인 줄 알았어, 순간적으로.
생각 안 났어.
하나, 둘, 셋.
전소미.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하나, 둘, 셋.
김연경, 김연경. 저번에도 그랬잖아.
하나, 둘, 셋.
김연경, 김연경. 저번에도 그랬잖아. 저번에.
하나, 둘, 셋.
배구 선수.
배구 선수는 맞죠?
맞아, 맞아.
김연경 선수. 저 몰라요, 몰라요.
배구 여제. 터키 리그에 계시다가 이제 최근에 한국 오셔가지고
네. 연봉도 삭감하시고 오셨어요.
진짜 무서우신 거 알죠? 식빵 누나.
등짝 스매싱 그렇게 날리시는데.
근데 이제
그렇다고 불러서 때릴 건 아니잖아요, 나는.
근데 이제 뭐 방송 오고 가다가 마주칠 수는 있죠.
그때 이제 정중히 인사드려야죠.
그래, 상품권 빼야지, 상품권.
근데 다만 둘 중에 하나는 좀 적게 들어있고요.
이런 삶은 면역력이 좋아서.
복불복이에요?
네, 나중에 그러니까 잘 골라서.
그래, 상품권 빼야지, 상품권.
야야 지연아. 야야 지연아. 이제 상품권 빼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도?
이거 상품권으로 이걸 살 수 있는데?
어떻게 상품권을 그걸 사?
왜 못 사? 상품권으로 이거 주문하면 되지.
아니, 100만 원이 넘는다고 그러잖아.
100만 원 이거잖아요, 한삼.
몰라, 모른다니까 그거는.
그럼 이건 아무도 안 원하는 거죠? 요거 둘 중에 헷갈리는 거니까.
우리는 의견이 상품권이라고 다 얘기는 했어.
오, 이게 뭔지 모르고 일단 오, 이게 뭔지 모르고 일단 빼줬어요.
저건 어떻게 되는 시가?
뭐예요? 뭐예요 그거?
시가 800원 정도 하는 도라지입니다.
아, 도라지, 아, 도라지, 도라지. 아, 도라지, 아, 도라지, 도라지. 내가 그래서 야, 인삼인가 도라지가 내가 야, 헷갈리더라고.
페이크였네, 페이크.
와.
800원으로 상품권을 지금 빼려고 했어.
역시.
아, 대단한 위장술이었다.
나이스, 나이스.